선생님 그 뭐 김호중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이제 많이 한 것 같고 혹시 그 마지막으로 그 연예인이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그래서 도- 많은 돈을 버는 직종인데 주목을 받는 직업이잖아요.
네. 네. 네.
공인도 물론 마찬가지긴 한데 공인은 좀 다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런 그 유명인 연예인들의 그런 물의 논란 이런 것들이 항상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자기가 연예인이 되고 싶다 또는 연예인이다 또는 잘 나가고 있다 이런 사람들한테 좀 약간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자세로 하는 게 좋을지 이런 부분에 대한 조언을 해주신다면 혹시 <laughs>
사실은 그 조언을 제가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고, 사실 중요한 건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네.
본인이 본인을 지키지 못하면
네.
어떤, 어떤 자리에 있든 그게 연예인이라고 한다면 연예인의 숙명 같은 건 뭐냐 하면 시선을 받는 직업이거든요.
네.
시선을 받는 직업은 그 시선만큼 본인이 스스로를 점검하지 않으면
네.
정말 힘들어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모든 사람을 실망을 시키기는 되게 쉬운 직업이거든요.
네. 아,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최후의 한 명이라도 팬으로 남아있게 해야 되는 직업이 연예인이라면
네.
끝까지 본인을 좀 엄격하게 이야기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걸 못하겠으면, 음, 그거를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정말 철저하게 본인을 매니지먼트 해줄 수 있는 곳을 잘 골라서 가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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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예전에 막 그 썰전에서 이천십사 년에 그 짝이라고 하는 지금 나는 솔로 이, 그 전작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거기서 일반인이 나와가지고 그 이렇게 뭔가 자기가 방송은 안 나갔지만 너무 이미지가 안 좋게 방송에 나올 것 같아서 두려워서 자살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어떤 일반인이.
아, 예.
그래가지고 그걸 그걸 다룬 짝이라는 프로- 그, 그 짝을 그 짝에서 그런 사건이 터져서 폐지가 됐는데 그걸 다룬 이제 그 썰전을 봤는데 예능 심판자 거기서 이윤석이라든지 김구라 뭐라 그랬냐면은 연예인들은 그런 게 훈련이 돼서 괜찮대요.
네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어떤 한 단어로 규정돼가지고 막 그 수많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훈련이 되면서 그렇긴 한데 근데 연예인을 자기가 하려고 마음 먹어도 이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악플도 힘들고 사실 그런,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또 뭐 논란을 일으켰을 때 또는 그 붕 떠 있는 것 같잖아요. 자기 인기를 얻으면. 그래서 그래서 막 사소한 일들도 언제든지 욕을 먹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훈련이 안 된 연예인 연예인 짬이 얼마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연예인 짬이 뭐 길다가 한 번에 날아갈 수도 있고 이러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소속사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는 연예인 교육이 좀 있었으면 좋- 좋겠다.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어떤 건지 본질적으로. <laughs> 네네네.
아, 연예인에 대한 그런 저희가 되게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음, 연예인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중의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네네네. 그렇죠. 페르소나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본인, 연예인으로서의 본인이 있고, 자연인으로서의 본인이 있거든요.
아, 예.
그 둘을 다 지켜야 되는 사람들이라서,
네.
어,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치게 되면 본인을 지키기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시기도 하고, 공황장애 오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많고, 그런데 그래서 제가 연예인분들한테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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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자.
네.
연예인이기 때문에 자연인인 나를 등한시해서는 안 된다.
아, 맞습니다.
그런 부분 아닐까. 왜냐하면 연예인으로서 너무 힘들게 살다 보면 무리 일으킬 수 있죠. 사람이니까.
네.
근데 그러면 연예인으로서의 삶을 좀 내려두고 본인을 살펴야 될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저는 그게 약간 그 임수정이라든지 그런 배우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잠시 멈춤을 할 수 있는 그런 탑스타들도 소속사를 계약을 안 하고, 또는 최강희도 그렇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계약을 안 하고, 왜냐하면 소속사에 소속돼 있으면은 계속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자기는 좀 쉬고 싶을 수 있잖아요. 한 이십 년간 계속 앞만 보고 달려왔으니까.
맞아요.
근데 물론 지금 이런 이야기들을, 이런 이야기들 연예인, 연예인들의 애환인데 사실 이런 이야기를 김호중 사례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laughs> 예.
네.
김호중 사례 연관 짓는 건 아니고 그냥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어떤 건지 우리가 좀 알아야 된다. 예, 정확히 좀 공부 좀 하고.
그러니까
예, 예.
저는 굉장히 영리한 배우가 이동희나 혹은 최강희 배우 같은 경우 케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예. 네네네.
본인이 어느 정도 달려왔을 때 스스로 잠깐 멈출 수 있는 사람들.
네. 네네네.
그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맞습니다. 예. 이게 어렵지만, 그러니까 돈을 계속 잘 벌고 있는 상황에서 멈춘다는 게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죠. 어렵죠.
예, 예, 예.
어렵죠. 근데 사실은 돈을 잘 벌 때 멈춰야지 돈을, 돈 버는 게 없을 땐 멈출 수가 없거든요.
그건 강제로 퇴출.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건, 이건 연예인이든 연예인이 아니든 돈을 못 벌면 멈출 수가 없어요.
네.
최소한의 생, 생계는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이게 진짜 주옥 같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들이 지금 자꾸 잡음이, 끼- 잡음이 껴가지고 이거를 유튜브로 하기가 하, 참.
그렇- <laughs> 예, 예. 아, 유튜브 생각하고 계셨구나.
아, 왜냐면 이게, 이게 너무 핫한 주제잖아요, 센터장님.
<laughs> 예.
그래가지고, 아, 어쨌든 제가 언제 한번 연예인에 대한 사회학적 고찰 이런 거를 센터장님이랑 이야기 나누고 싶었거든요.
<laughs>
이런 거거든요, 사실 이게. 예, 그래서.
예, 아, 연예인에 분들을 제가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사실은 연예인만큼 그 두 자아 사이에 간극이 큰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 방금 핵심인데, 그러니까 페르 누구나 다 자기 속에 있는 거를 다 드러내면 안 됩니다.
예.
남한테 사회생활 할 때.
그렇죠. 당연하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원래 갖고 있는 나 자신과 포장 없는 나 자신과 포장을 어느 정도 해야 하는 페르소나 사이의 간극이 너무 크면 안 되거든요. 그게 크면 자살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건데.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연예인이 그게 큰 직업이라서 이미지를 관리해야 되고 막 그래서 그러니까 막 이효리처럼 막 털털한 이미지 이런 게 아닌 이상 다 그러니 그렇게 할 수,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예, 그게 너무 크면 힘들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근데 그거는 연예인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모두가 다 각자의 페르소나가 있잖아요.
네. 네.
어디 가서 그래서
그렇죠. 마- 말씀하셨지만 이효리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은 데까지 올라가 봤던 사람이고 굉장히
네, 네,
본인이 원하는 걸 위해서 다 내려놓을 수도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만큼 큰 사람은 연예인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별로 없어요.
그런 사례가 저는 이효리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진짜 이효리처럼 하는 사람들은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없기 때문에 그 배우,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연예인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좀 많이 끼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연예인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공통적으로 부족한 게 뭐냐 하면 어떻게 일하는지, 어떻게 하면 열심히 일하는지는 너무 잘 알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어떻게 쉬는지는 아무 몰라요.
음,
본인이 멈춰야 될 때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걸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맞습니다. 저는 약간 그, 그러니까 이효리 사례는, 그러니까 이효리를 보면 논란거리가 자잘한 논란거리가 없는 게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치리치리 뱅뱅 같은 경우는 전국 다 표절이고 막 이랬거든요.
없는 게 아니죠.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효리 본인이 되게 약간 좀 괘씸하거나 또는 뭐 타인에게 중대한 피해를 주거나 이런 게 전혀 이런 논란은 없었거든요.
그렇죠.
적어도 막 쿨했지, 솔직하고 쿨했지 남한테 막 예, 그렇게 피해를 끼치는 이기적인 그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네.
그래서 예, 논란이 약간 좀 뭔가 좀 먼저 앞서 나가다가 이런 게 있잖아요.
아니요. 네.
약간 그런 거였지. 예. 그래서 이렇게 호감을 유지하더라고요. 그 높은 자리에서도. 예, 그 참 대단한 건데.
사실은 그 간극이 큰 사람일수록 되게 흔, 흔들림이 세서 그래요.
맞습니다. 예.
어느 날 갑자기 스타가 된 느낌의 사람들일수록 더 그럴 수 있다는 거죠.